누드브라의 접착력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참외, 메론, 수박을 준비했습니다. 수박은 5kg 미만짜리로 제가 실제로 측정을 했을 때 4.8kg 정도 되는 무게였고요. 여기에 접착할 누드브라는 쉬즈마인드의 MB 엔젤 윙이라는 누드브라예요. 참외는 아무래도 주먹만한 크기라서 쉽게 접착이 되고 또 유지도 잘 될 거라서 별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없으실 것 같아요. 간단하게만 붙여주고 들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접착이 유지가 잘 되는 무게감이고요. 두 번째는 백자 메론이에요. 1.3kg 정도 되는 무게고요. 실제로 측정했을 때 1.4kg 정도 나오는 무게였습니다. 여기에 접착할 제품 또한 쉬즈마인드의 MB 엔젤윙이라는 누드브라고요. 접착면은 비닐을 먼저 벗긴 다음에 메론에 붙여서 꾹꾹 눌러줘서 메론과 누드브라 사이에 기포라든지 밀착력을 높여주는 작업을 해줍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붙이실 때 피부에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좀 꾹꾹 눌러주는 작업을 해주시면 가슴과 누드브라가 잘 밀착이 돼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좋은 비결이 돼요. 이렇게 지금 접착을 했는데요. 1.3kg짜리 메론에도 전혀 문제없이 잘 붙어서 좋은 접착력을 유지합니다. 돌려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아주 튼튼하게 잘 붙어있는 모양새예요. 우수한 접착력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 5kg짜리 수박입니다.
메론을 붙일 때와 동일하게 접착한 다음에는 꾹꾹 눌러서 생기는 기포를 방지하고 접착하는 대상과 누드브라의 밀착력이 높아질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접착을 마쳤는데요. 누드브라를 잘 부착을 했죠. 이제 누드브라만 한번 들어 올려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짠! 두둥두둥! 우수한 접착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혀 마법이나 마술을 부리지 않았고요. 제가 지금 손가락이 거의 끊어질 것 같은 느낌으로 들고 있어요. 접착력 좋죠? 쉬즈마인드 누드브라는 이렇게 접착력이 아주 아주 뛰어납니다. 보시면 이렇게 접착면과 수박이 떨어질 때도 실리콘이 떨어지지 않고 잘 부착돼서 깔끔하게 분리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역시나 누드브라가 튼튼하게 접착만으로 수박을 들어 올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얼마나 무거운지 여기 근육이 <laughs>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럼에도 지탱합니다. 쉬즈마인드 누드브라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접착력이 우수합니다. 감사합니다.